뭐야? 방금 전에 뭔가 그 화면으로 빨려 들어가는 뭐 그런 장면 나오지 않았나요? 기분 탓인가? 이건 막번이 쉬운 조합인가? 이거 진짜 쉬워요. 뭐야 이거? 이거 왜 발판이 막 움직여요? 뭐야, 업데이트 했어요 랜덤. 뭐야 뭐야 발판 저거 뭐야? 발판 저거 뭐야? 무서워. 레이저 발, 발사가 안 돼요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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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이거 맵이 맵이 이상한데요? 이거 어 뭐야? 어 깜짝아. 레이저 발사가 안 되고 발판이 막 떠다녀요. 이거 이거 뭔 버그예요? 지금 안돼 안돼 안돼. 지금 카메라 터지면 안돼요. 지금 장애물도 안 그래도 안 보이는데. 아, 일단 내려가 내려가. 위험해, 내려가. 이거 판정 극, 극혐인데 장애물 안 보이니까 뭔가 더 쉽게 되는 듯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 실제로, 실, 실제로 장애물은 있는데 안 보이는 거라고요? 얍. 지금까지의 컨트롤. 사실 쿠키런은 젤리만 따라가면 됩니다, 여러분. 정말 쉽죠? 이건 또 무슨 버그요? <laughs> 푸딩맛 그거 막 화면 빨려 들어가가지고 이런 버그 나오는 건가? 에이티 바로 발동해주고. 어우야, 어, 버그 무서워. 어, 버그 뚫렸어.